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오곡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찹쌀 3컵 불렸고요. 서리태 불린 콩 4스푼, 녹두 불린것 4스푼, 찰기장 4스푼, 팥 삶은 것 1컵입니다. 찹쌀은 30분 동안 불려줬습니다. 콩은 1시간 이상 불려야 됩니다. 2시간. 이 녹두는 하루 전날 담가놨어요. 딱딱해서. 자, 기장은 30분 정도 불려주시면 되고요. 자, 팥은 한 20분 삶았습니다. 너무 오래 안 삶아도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물을 부을게요. 검정콩 자, 한 컵, 두 컵, 세 컵. 자, 3컵 반 넣었어요. 자, 소금 반 티스푼 넣을게요. 자, 됐습니다. 자, 이제 밥이 다 돼서 한번 열어볼게요. 아이고, 잘 됐네요. 오곡밥 완성되었습니다.